이승호 목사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.
이 장신대 신대원을 졸업하고 또 대학원을 졸업한 사람으로서 여기 지금 기자회견하러 성토하러 온 것이 지금 한 3번 정도 되는데, 이 장신대가 상당히 본질적으로 문제가 있는 집단으로 교수 집단이 변화되고 있는 걸 보고, 이게 교수들이 이 복음을 위해서, 한국 교회를 위해서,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위해서 활동해야 되는데, 지난 정권에는 국정교과서 그러면서 무슨 투쟁을 하더니 정치투쟁하고 이게 복음하고 뭔 상관인지 모르겠어요. 그렇게 난리지기더니 또 뭐 한국 교회 내에서도 교회가 이 대물림하는 걸 허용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는데, 그게 무슨 복음의 중요한 핵심이냐 말이에요. 저희들이 이 천주교와 일치운동하는 것 때문에 총회장이 사인해서 그걸 반대하는 집회를 했습니다. 아니, 중요할 때 얘기를 해야 되지. 아니, 뭐 국정교과서가 왜 중요하냐 말이야. 도대체 천주교하고 우리 프로테스탄트 개신교하고 어떻게 신앙과 직제 일치를 위한 위원회에 총장이 교수들을 중심으로 해서 적극적으로 반대해야 되지. 거기는 또 침묵하고 있고, 이사야 56장에 이 이스라엘의 목자들이 벙어리 개라고 했는데, 이거는 짖을 때는 안 짖고 안 짖을 때 짖는 그런 개가 되고, 또 뭔가 하면 이 패거리를 이루어가지고 성경에 보게 되면 이게 끼리끼리 모이는 거, 갈라디아 5장에 보면 그게 패거리거든요. 인본주의단 말이죠. 그래서 이 복음 중심으로 일하는 교수들을 압박하고 말이죠. 이 바깥에서 보기에 이 장신대 교수 집단들이 상당히 위험한 수준에 빠져 있는 걸로 인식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정권에서도 해야 될 말을 안 한단 말이죠. 왜 그렇게 열심히 뭐 데모하고 뭐 금식하고 하는 사람들이 왜 이게 건강가정기본법이라는 그런 악법이 있고 차별금지법이 있는데 입을 꽉 다물고 말 한마디 안 하고 있단 말이죠.
이거는 신학교 교수 양심 또 이 앞으로 목회자를 양성할 교수들이 말이죠, 도저히 이해하기 힘든 처사라고 봅니다. 그리고 총회에서 벌써 결정하고 목사 근무 안수 받는데 제재를 받았으면 그거를 옹호하기 위해서 말이죠, 또 51명이 연설을 해서 총회에 조직적으로 대항하는 이런 행태는 앞으로 반드시 건절돼야 됩니다. 그게 뭡니까? 응? 아니, 총회 여기가 뭐 연세대학교도 아니고 말이죠. 총회 직영신학교인데, 아니 총회에서 결의한 거를 교수들이 집단적으로 달라들어서 뭐 교수 징계나 이런 걸 막기 위해서 그렇겠죠. 이런 행태는 좋지 못하고 꼭 필요할 때 발언하고 필요 없는 일에는 교수들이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그 총장 후보 나오신 분들 중에서도 이 학생들을 옹호하는 건 좋죠. 그러나 성경과 복음에 위배되고 총회 지침에 합당하지 않아서 징계한 학생들을 위해서 자신들이 말이죠, 옹호해놓고 이 총장 후보로 나온다는 거는 이거는 양심 불량입니다. 빨리 사퇴하시고 우리 장신대가 복음적인 그런 칼빈 입장에 분명히 서서 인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복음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 교회 전통의 니케아 종교회 예수님이 참 신이고 참 인간이다. Vere Deus vere homo, 죄는 없다는 게 결정됐는데 이 자꾸 아리우스 같은 그런 개념을 이 신학 교수들이 자꾸 받아들여가지고 이게 자꾸 이성적으로 접근하는데 우리 장신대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가능하면 이 목회하고 바쁜 사람들 이런 일에 좀 참여하지 않고 좀 격려하고 그런 일에 좀 앞장설 수 있도록 이 장신대 이사분들과 또 총장을 비롯 교수들이 합력해서 좀 이 총회 근심거리가 되지 말고 한국교회 걱정거리가 되지 말고 좀 힘을 주고 교회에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장신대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